전 한국에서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제 생각은 타일러라서 하는 생각인데, 아, 미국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렇게 되면요, 소통이 불가능해요. 한국 사람인데 자기 주변 사람들이랑 다르다라는 게 느껴지면 요거를 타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곳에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게 되면 다르니까 생기는 다른 아이디어들이라든지 새로운 기회라든지 그런 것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음,
이거는 한국에서 풀어내야 되는 문제 중에 하나거든요.
음, 음,
한국 시장의 글로벌화 그리고 창업 경제라든지 이런 거가 있으려면 열리는 사고가 확실히 필요하긴 한 것 같아요.
음, 음, 안녕하세요. EO의 창업자 태구입니다. 제가 요즘에 관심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주제가 한국 스타트업 창업 생태계를 어떻게 글로벌화 할 것인가인데요. 오늘 모신 게스트분들은 우리들한테는 방송인으로 더 유명할 수도 있지만 미국과 인도 각각의 나라에서 오셔서 무려 연쇄 창업을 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타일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니디입니다. 반갑습니다.
두 분께 드리는 질문인데, 한국이 창업하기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하는지.
아, 그건
근데 이건 풀어서 얘기를 해야 돼요.
네.
이게 중요한 질문이에요.
따로 해야 돼요. 네.
네.
사람들이 하도 한쪽으로 쏠리니까 포화 상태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사람들이랑 다르게 접근하면 사실 완전 블루오션인 게 너무 많아요, 한국은. 그런 면에서 되게 창업하고 사업하기 되게 좋아요. 그런데 세팅하기에 매우 불리한 환경인 것 같아요.
세팅이 어렵다.
우리가 과자를 지금 만들었죠. 즉석 제조 판매업으로 시작해서 수제로 찍어가지고 판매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즉석 제조 판매업으로 시작하면은 유통사를 통해서 판매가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자기만의 가게가 있으면 팔 수 있겠죠? 근데 거기에 권리금이 얼마나 비싼데 같이 시작한 사람이 수제로 막 찍어 먹고 있는데 하겠어요? 그런 거 못하니까 그러면 남는 답은 자사몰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가 자사몰로 시작해서 이렇게 팔기 시작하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많이 놀랐던 부분이 뭐냐면 쇼핑몰을 오픈하는 과정이 너무 길어요.
음,
결국에는 페이를 받아야 되는데 페이를 받으려면 신용카드사마다 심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이거 신청하는 사람이 만약에 외국 사람 이름이고 그러면은 심사가 은근히 좀 그렇게 매끄럽지 않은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최소 2, 3일 정도 걸려요. 근데 거기서 하나라도 뭔가 틀렸으면 재심사인데 그 중에서 안 되는 거 하나 있다고 치면 실제로 결제가 가능한 날까지는 일주일 정도 걸리는 거예요.
음,
근데 제품 만들었는데 오픈해야 되는데 판매를 해야 되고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 돈이 창업자한테 오는 시점까지는 되게 길어요, 한국이.
음.
그냥 누구나 뭔가를 시작해보겠다 하고 출발하기에 그렇게 매끄럽지가 않은 거죠. 다른 시장에서는 사실 훨씬 더 빨라요.
그냥 스트라이프 하나 붙이면 끝나는 거예요.
맞아요. 미국 같은 경우는 Shopify 오픈하고 스트라이프 붙이고 그냥 다음날 바로 돈이 들어와요.
네. 음,
근데 한국은 작은 물고기한테는 너무 친절하지는 못한 부분들이 많다라는 게 좀 충격이었거든요.
저는.
인도랑 좀 비교해보자면요. 한국은 스타트하기 좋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지금 타일러님 말씀하신 절차를 제가 아닌 타일러님 하고 있으니까 약간
<laughs> 다 해주니까 내일 아니고.
제가 법무, 금융 이런 거 골치 아픈 걸 다 제가 하고 있어요.
약간 저는 마케팅 쪽이나 이런 거를 좀 많이 보고 있으니까 시장을 한번 이 제품이 잘 될지 아닐지 보기에는 한국 굉장히 좋은 시장이거든요.
음,
왜냐하면 제품 관련한 피드백이 좀 잘 와요.
음,
새로운 아이디어를 한번 해보면 반응이 없진 않아요. 인도 같은 경우에는 오래 걸리거든요.
한국을 테스트 마켓으로 활용하는 경우가 많은 거죠.
많아요.
큰 기업들이.
어, 음.
너무 좋은 소비자이니까 많이 배울 수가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새로운 거를 try 해보는 거 싫어하진 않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트렌드에 민감한 사람들이니까 트렌드만 만들면 한번 그 트렌드를 타고 약간 할 수 있는 게 한국 시장이거든요.
저도 미국에서 사업을 할 수 있게 된 것 중에 되게 중요한 게 채널 엄청 조그만 할 때 노션이라는 회사, 감마라는 회사 막 이런 데 막 연락이 와서 갑자기 한국에서 우리 제품이 유행을 하는데 왜 유행을 하는지 막 모르겠다.
<laughs> 맞아요.
한국어를 만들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막 고민 중이다. 도와드리다가 그게 막 연이 돼서 미국 가는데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됐는데, 확실히 뭔가 새롭고 좋아 보이는 거는 빨리빨리 쓰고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 타일러님 하셨던 이야기 중에 되게 되게 공감이 됐던 거는 이게 사람들이 뭐가 유행이다 하면 그걸 다 쫓아가다 보니까 오히려 다른 컨셉을 제시하거나 다른 이야기 하면은 블루오션이 정말 많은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많아요. 진짜 많아요.
예. 미국에 가가지고 느낀 게 사람들이 오픈 마인드가 많더라고요. 다양성 같은 것도 영향을 많이 주지 않았을까? 한국 사람들은 같은 문화를 공유를 하니까 너가 대충 뭔 생각하는지 알겠고 근데 이거야.
아, 진짜.
근데 누군 막 쿠바에서 오고 막 누군 막 아프리카에서 오고 막 인도에서 오고 이런 사람들끼리 뭔가를 하려면은 그런 태도로 애초에 일을 하거나 사회생활 자체가 불가능하니까.
이거 약간 풀어내기 되게 어려운 얘기이긴 한데, 전 한국에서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타일러인데, 제 생각은 타일러라서 하는 생각인데, 말했을 때 상대방이 아, 미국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렇게 되면요 소통이 불가능해요.
예. 음, 음.
솔직히 모든 한국 사람이 똑같이 생각해요? 그렇진 않잖아요.
아니죠. 네.
당연히 모든 인도 사람들도 똑같이 생각하지 않죠. 우리가 같이 사업하는데 대부분의 이슈들은 미국인이, 인도니, 한국인이 이런 건 전혀 상관없는 니디와 타일러의 이야기들인데, 상대방을 정말 하나의 개인으로 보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음,
하지만 한국은 그동안 다양성이 없어! 라고 주입을 받아온 것 같아요.
음,
사실은 아니라고 알면서도 다들 김치를 좋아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근데 왠지 그렇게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은 분위기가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다름이 많은 사람으로서 나타나면은 거기서 오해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음,
아, 바깥 사람이니까 이렇게 생각하지?가 돼버리는 경우가 사실은 많아요. 예, 이거는 한국에서 풀어내야 되는 문제 중에 하나거든요.
음, 음, 음,
한국 시장의 글로벌화 그리고 창업 경제라든지 이런 거가 있으려면 열리는 사고가 확실히 필요하긴 한 것 같아요.
음, 음. 그게 돼야 좀 사람들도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있어요.
그렇죠.
예.
그것도 한국 사람들도 다 똑같이 생각하는 것도 아닌데 스스로의 자유를 부여하는 거잖아요, 그게.
음,
뭐 외국인의 다양성이 아니라 한국 사람들끼리의 다양성도 안아야 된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음, 음,
제가 느낀 바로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한국 사람인데 자기 주변 사람들이랑 다르다라는 게 느껴지면 요거를 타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곳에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그렇게 되면 다르니까 생기는 다른 아이디어들이라든지 새로운 기회라든지 그런 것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아, 이건 진짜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이거 되게 그 순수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꽤 인지도도 많으시고 외국인으로서 한국에서 잘 자리를 잡은 소득도 꽤 괜찮으실 것 같은데 한국에 사는 외국인으로서 이 사고의 흐름이 창업까지 가기까지 순수한 어떤 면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저는 답답했던 게 성공의 비결이 없어요. 제가 이제 한국 회사들 컨설팅도 많이 해봤고 저도 회사 다녀보니까 큰 회사들은 risk taking을 싫어하시는 경향이 너무 많아요.
정말 맞는 말이에요. 네.
음,
성과를 내오면 이 방식으로 하겠다. 다른 회사에서 이미 인정된 방법을 안전하다라고 생각하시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남을 쫓아가는 느낌이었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내가 왜 쫓아가면 돼? 나를 쫓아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약간 답답함이 좀 있으니까 그러면 내가 시도를 많이 하고 싶고 실패해도 괜찮다면 할 수 있는 방법은 내 거를 시작할 수 방법밖에 없다라는 거가 제일 첫 번째였고, 한국에서 사업하면 실패하면 어떡해?
음, 그렇지, 그렇지. 네.
라는 질문
그거
진짜 많이 한다,
때문에
있죠.
이거.
그쵸, 있죠.
네.
네, 네.
못해요. 실패하는 그 경험은 그 사람의 경험이고 다른 사람이 절대 못한 경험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얻은 게 엄청 많은데 겁을 해보지도 않고 먹은 거 좀 있으니까 일단은 좀 작게라도 실행할 수 있는 거를 바로 해보는 거 어떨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사업할 때 크게 생각해요.
음,
음,
사업이라면 성공해야 되고 몇 억씩 벌어야 되고 막 이러는데
그러니까.
음,
프로젝트라고 생각하면 단위가 작아도 돼요.
음,
그러니까 부담이 없어지는 거죠.
맞아.
그러니까 한국에서 스타트업이라는 말을 쓰면 기술이 있어야만 갈 수 있는 여행 패키지 같은 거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laughs> 네.
<laughs> 여행 패키지 너무 표현이 좋다.
네, 그런 거예요.
어.
그러니까 기술 보유하고 있으면 어디에 가서 사업 지원해서 돈 받고 뭐 10억 정도
돈을 많이
음,
만들었으면 그러면 시작! 이렇게 되는 게 스타트업이더라고요, 한국에서.
음,
해외에선 많은 경우에 bootstrapping이에요.
음.
그래서 bootstrapping이라고 말하면 그런 미국의 그 카우보이들이 신는 부츠가 있잖아요.
네네.
신을 때 끌어올릴 수 있는 손가락만한 손잡이들이 있어요. 달려있어요. 그거 bootstrap이라고 해요. 그래서 원래 옛날에 pull yourself up by your bootstraps라고 해서 그거 되게 힘든 거예요. 어떻게 스스로의 무기를 이렇게 그것만 잡고 이렇게 끌어올리겠어요. 자기 스스로 뭔가를 해내는 거를 뜻하는 말로 쓰게 됐거든요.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보통 땅콩 버터를 직접 집에서 짜서 먹는 것, 이게 너무 맛있어 하고 동네에서 소문이 나요.
네.
그러면 여기서 팔까? 해서 시작하는 사업이 bootstrapping이에요.
음,
그러니까 정말 아무것도 없는데 그거를 하다가 막 브랜드가 생기고 갑자기 식품 회사를 운영하고 있어요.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거고 그런 시작들도 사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런 시작들 보면은 몇억, 몇십억 이렇게 넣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그런 프로젝트들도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우리도 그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시작한 게 한글 과자고 다른 프로젝트들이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아요. 똑같아요.
음.
네.
제가 인터뷰를 한 한국 창업자도 한 500명은 될 거고 아마. 근데 <laughs> 미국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이게 스토리의 패턴이 조금 달라요.
진짜 많이 만나죠.
한국에서는 시작을 할 때 리스크를 어떻게 줄이고 시작을 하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예.
그게 성공의 기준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근데 어떻게 리스크를 계속 신경 쓰면
아무것도 못해요.
음.
우리도 너무 경험하고 있는 일이에요, 그게.
네.
음.
리스크를 우리가 감당해봐야 뭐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쵸. 예.
우리도 처음에 크게 신제품을 업데이트해야 되는데 펀드나 투자를
음.
아, 지원금 받아.
받거나 지원금 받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음.
맞아.
지원금에 받아야 되는 자료를 많이 보고 계속 쓰고 있는데 리스크가 뭐고 리스크를 어떻게 할 거고 이거를 미리 물어보시잖아요.
음. 아. 음. 그쵸.
근데
그러니까.
M, 네.
하면서 들어오는 게 굉장히 달라지거든요.
네. 3년치 재무제표 추정치를 쓰고 M&A exit 계획 이런 거
맞아요.
아니, 그럼, 그래, 다 의미 없는 것들을 왜 <laughs> 그렇게
써야죠.
그거 질문 그것도 있었어요.
안 해봤는데.
본인이 자격 있다고 생각한 이유. 아니,
누구나 창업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음.
그런 자격이 어떻게 설명하지? 나는 뭐 이런 회사가 다녔고요. 막 이런 거밖에 설명 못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포맷이 어디서 왔는지 알아요. 세콰이어 벤처 캐피탈이라는 데서 사업계획서 이렇게 쓰세요 라고 해가지고 거기 보면은 왜 우리 팀이어야만 하고 왜 나여야만 하는가 이런 거를 이제 쓰게끔 하는 그게 있는데 그거를 수입해 온 것 같아요.
아, 어, 음,
근데 세콰이어는 약간 시리즈 B, A 정도 간 이런 데 하는 거고 이렇게
아, 네.
네.
시드 단계는 아닌 거네.
막
네.
예, 그쵸.
시작하는 이제 그런 쪽하고는 아닌 거죠.
저는 이게 궁금했던 게 다양한 사업을 하고 계신데 이 모두가 무엇을 위한 걸까? 이런 좀 생각을 했어요. 그런 게 있을까요?
한글과자 뒤쪽을 보시면 스윅이라고 써 있어요. 저희 이제 법인 이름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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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e where it goes.
나오죠.
그죠.
의
아,
네.
약자예요.
재밌다.
네.
네.
우리가 뭘 창업하면 시장에서 키워주는 거잖아요. 너가 어디까지 뭐가 될까? 이거 궁금해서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커뮤니티를 좀 만들고 싶어요. 우리뿐만 아니라 뭐 만약에 대영님이 이 커뮤니티 들어오고 이런 아이디어가 있는데 같이 해볼까? 서로 서로 서포트하고 이거를 키워보고 이런 거를 좀 해보고 싶은, 그래서 주변에 다 살고 싶어요.
그러니까.
작은 village를 만들어서 여기는 뭐 실리콘밸리 같은 이름이 아니고 스위그 커뮤니티의 <laughs> village 뭐 그런 걸 하고 싶다는 것도 있어요.
<laughs> See where it goes. 뭔가를 새로 만드는 거, 그런 걸 같이 할 수 있는 곳. 왜냐면 하도 그러면 위험해, 그거 하지 마, 막 이러는데.
10년 후에 후회하지 않고 나 그때 그랬으면 더 인생이 달랐을까가 아니라 나 그때 해봤는데 안 됐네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맞아요. 근데 뭐 사실 뭐 한국은 뭐 이래서 안 돼 뭐 이런 얘기를 하기보다는 지금 우리가 이런 단계를 잘
아, <laughs>
네.
넘어가야 되는 뭐 그런 시점인 것 같아요.
맞아.
제가 봤을 때도.
네. 한국 사람 하나하나가 너무나 가능성이 있거든요. 아이디어라든지 해보고 싶은 것들이라든지 너무나 이런 거 많은데 그거를 덜 꺼내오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그런 거 좀 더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한글 과자를 하면서 가끔 들었던 이야기가 이거 나도 상상한 적이 있었는데 그러면 해보시지 <laughs> 왜 안 하셨죠?
아.
사람들 머릿속에 되게 좋은 아이디어가 엄청 많고 그 능력은 다 있는데, 그래서 한국이 보글보글거리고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사람들이 뭔가를 해보고 싶어 하는 분위기가 점점 되는 것 같아서 그런 면에서 정말 가능성이 엄청나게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